자, 오늘 해볼 게임 온리 다운이라는 게임이고요. Only Up 이후에 나온 게임인 걸로 알고 있지만 뭐
이것이 무엇이든 다 올려버린다는 조선의 초전도체 게임인가요?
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틈만 나면은 그냥 훅 내려가고 싶어지네.
틈만 나면 아주 그냥 초코티백 아주 그냥 요행만 바래.
오씨,
올라가는 것만 보다가 내려가는 거 보니 왜 이렇게 적응이 안 되냐.
여기 이쯤. 네.
크크크크크크.
이렇게 해서 안착을 못하고, 여기 한번 차이고, 여기 한번 차이지 않고, 여기 그렇게 좋았어. 그래서 이대로 쭉 떨어져 가지고 땅 Good. 개꿀.
초코스틱 폼 미쳤다.
뭐야, 개쉽네.
10분 컷 가능?
에이, 뭐 이 정도면은 오늘 안에 무조건 깨겠다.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깨버리는 건 좀 재미없긴 하겠지만,
올, 근자감 보소.
여기는 이리로 가서 다른 데로 못 가나? 갈 수가 없나 보구나. 요행을 바라볼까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
나 왜 그랬지?
여러분도 행복하세요.
씨.
이 정도면 할아버지 치료비 물어줘야 되는 거 아니냐?
여기. 아우, yes. Yes. 여기. 아니고. 여기.
할아버지는 이 일을 기억할 것입니다.
왜 떨어진 거지? 이건 내가 생각한 게 아닌데. 이야. 나이스 캐치가 아니고. 이야. 여기다. 아니고. 여기다.
주주주 여주.
주인공. 표정이 없는데.
여기 길이 없나? 길이 없는 곳이네.
길이요? 홍 박사님께 찾아가 물어보세요.
그러면 잘못된 거였나? 나이스가 아니네. 딴 따다단단 따다단. 여기다. 아, 제발, 제발. 아, 야, 하자. 아, 여긴데, 여긴데, 여긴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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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니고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태초마을이야. 이제야 도착했어, 피카츄.
근데 방금은 진짜 이렇게까지 떨어질 생각이 없었거든요. 왜 그렇게까지 떨어졌을까? 이게 한번 맞들리니까,
그냥 떨어지면 되는 거 아닌가요?
아, 안 돼요, 안 돼요. 이게 한번 떨어지면은,
올라갈 땐 쉬웠겠지만 내려갈 땐 아니란다.
이게 다시 올라가요. 탈출구로 제대로 가는 게 아니면 다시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잘 떨어져야 합니다. 그냥 떨어지면 안 돼요. 아, 성공.
거 너무 좋아하시네.
보험료 3억 7천만 원 나왔습니다, 고객님.
아, 너무, 너무 좋은데? 갓게임이네. 잠깐만요. 근데 이 게임 저장이 있나? 어, 저장이 있네? 아! 아! 아!
태초마을이야. 이제야 도착했어, 피카츄.
아, 왜 체크포인트로 체크포인트는 저장을 봤을까?
까메까. 어때, 토게피? 너도 기분 좋지?
아.